방비엥의 물놀이를 추억으로 간직한 채 수도 비엔티안으로 향했다. 비엔티안 중심가의 빠뚜싸이, 승리의 탑이라는 뜻으로 프랑스로부터의 독립을 기념해 천구백육십구 년 세워졌다. 프랑스 개선문을 닮았다. 시멘트로 지은 탑이다. 내부 천장과 벽면에는 힌두교 신들과 고대 인도의 서사시 라마야나에 등장하는 인물들을 조각해놨다. 옛 라오스는 힌두교 문화권이었다. 상반신은 사람, 하반신은 새의 모습을 한 키나리 여신이 입구를 지키고 있다. 탑 상층부의 전망대. 빠뚜사이 앞 분수대와 광장은 중국의 지원으로 이천사 년 건립됐다. 광장 왼쪽에 총리 사무실이 있는 정부 종합청사가 있다. 탑 꼭대기로 올라가 봤다. 창살이 부처의 모습을 하고 있다.